논리함수 if error부터 먼저 하겠습니다. 자, if error는 만약에 오류가 발생했다면 뭐 이런 뜻이겠네요. 자, 일단 금액을 수량 곱하기 단가로 계산을 할 거예요. 계산을 하고 나면 오류가 발생할 수도 있거든요. 일단 계산해 볼게요. 자, 수량 곱하기 단가를 했을 때 어, 계산되었습니다. 하지만 채워보시면 세 번째 있는 이 문자, 없음이라는 문자 때문에 오류 메시지가 나타났어요. 계산할 수 없다. 샵 value. 자, 그래서 정상적인 값도 있고 오류가 발생했는데요. 만약에 오류가 발생했다면 주문 없음으로 표시하세요. 자, 그래서 함수인 if error를 자, 맨 앞에 적겠습니다. If error. 그러면 이 수량 곱하기 단가가 값, value란 뜻인 거고요. 뒤에다가 커서 놓으면 value if error. 바로 여기다가 주문 없음이라는 글자를 적어 줄 겁니다. 자, 그러면 정상적인 값은 변함이 없고요. 오류가 난 곳에만 그 메시지가 표시가 되는 거죠. 됐나요? 자, 그래서 함수를 사용할 때는 어, if error를 먼저 하는 게 일단 옳아. 하지만 이 value가 정상적인지 아닌지부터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지금은 우리가 이 수량 곱하기 단가를 해서 양쪽에 이제 if error랑 주문 없음을 했고요. 좀 숙달됐다. 그러면 if error부터 먼저 하셔도 돼요. If error, 다만 value, value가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되겠죠? 그 다음에 value if error. 그래서 주문 없음. If error를 먼저 하든 나중 하든 계산값과 오류일 때 메시지가 이렇게 표시된다는 걸 알 수 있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그냥 if가 되는데 if라는 함수 안에는요, 논리식이라는 이름이 있어요. 논리식. 과연 논리식이 무엇일까? 자, 논리식은 음, true, 자, true, true랑 false로 판단되는 거, 어, 판단하는 거 우리가 논리식이라고 해요. 논리, 논리에 맞다, true, 논리에 맞지 않다, 뭐 이렇게 false를 하는데요. 자, 예를 들어서 볼게요. 자, 예를 들어서 오는 영보다 크다. 자, 오는 영보다 큰 거 맞죠? 그러면 뭐라고 나오냐면 true라고 나오는 거예요. 자, 또 하나 해볼게요. 자, 오는 같지 않다 영. 여러분, 같지 않다 이렇게 씁니다. 오와 영은 같지 않은 거 맞죠? 어, true라고 나와요. 하나만 더 해볼게요.
자, 그러면 오는 영보다 작다. 자, 오는 영보다 작은 거 아니잖아요. 그러면 false가 나옵니다. 자, 어떤 식을 작성을 했을 때 둘 사이를 꼭 비교하죠. 네, 둘 사이를 꼭 비교를 합니다. 비교를 했을 때 어, 맞아요. 그러면 true. 그렇지 않아요. 그러면 false. 이렇게 true, false로 판단할 수 있는 걸 우리는 논리식이다 라고 합니다. 됐나요? 그래서 if 같은 경우에는 그 논리식이 true이면 true에 해당하는 값, 뭐 A, 합격. 자, 그리고 만약에 그것이 false라면 false에 해당하는 값, 뭐 B다, 불합격이다. 이렇게 값을 주고 싶을 때 if 함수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if 함수도 물론 중요하겠지만 여러분은 이 논리식을 작성하는 것에 대해서 좀 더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문제 일 번을 보시게 되면은요. 일월 실적이 십만 원 이상, 여기까지가 논리식을 만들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논리식을 먼저 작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등호 일월 실적이 이상 십만 원 이라고 가운데 부등호 줬죠? 그죠? 왼쪽에는 대상자가 있고 오른쪽에는 금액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 true 혹은 예, false가 나오는 거죠. 그러면 논리식을 참 잘 작성했구나가 되는 거고, 이것을 앞에다가 if를 사용을 하신다면 여기가 이제 logical test가 되는 거죠. true나 false로 판단되는 거. 그러면 나는 true 자리에 A라는 글자를 표시해야 되겠다. 그리고 false 자리에 B라는 글자를 표시해야 되겠다라고 해서 true, false 자리에 글자를 적어주는 거죠. 그럼 이제는 true, false가 아니라 에이비라는 글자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지우고 다시 한번 해본다면 if 일월 실적이 이상이다 십만 원이면 A를, 그렇지 않으면 B를 입니다. 자, true, false를 판단하고 각 자리에 A, B를 적으면 해당하는 값이 표시됩니다. 자, 두 번째 if는요. 일월 실적이 십만 원 이상이면 A, 오십만 원, 아니 오만 원 이상이면 B, 그 외는 공백. 그러면 A, B, 공백 세 개를 표시하거든요. 자, 세 개의 내용을 표시하고 싶으면 if를 두 번 적습니다. 자, 두 번째 if는 false 자리에 적어 주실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if 일월 실적이 십만 원 이면 true A, 여기까지는 같잖아요. 그러면 false 자리에 if를 반복하실 겁니다. if, 자, 일월 실적 주변에 있는 셀 그리고 방향키로 내려왔습니다. 이상 오만 그러면 B. 자, 그러면 true 자리에 이제 B가 들어가고요. 마지막 false는 어, 공백입니다. 큰 따옴표 두 번 하시면 공백돼요. 자, 엔터를 두 번 쳐서 가로는 이렇게 자동으로 닫혔습니다. 자, if를 false, false 자리에 if를 만들었고, 두 번째 if도 논리식 true, 아이고, true, false 이렇게 돼요. 자, 다음은 일월 실적이 세 번째 큰 값보다 이상. 자, 앞에 문제에서는 여기에 이렇게 십만 원이라는 금액이 들어갔잖아요. 근데 십만 원 금액이 아니라 세 번째 크다라는 라지가 들어갔을 뿐인 거예요. 자, 그러면 한번 해볼게요. if 일월 실적이 이거 이상, 자, 십만 원 대신에 십만 원 대신에 라지 함수가 대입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라지는 array죠. 절대참조, 쉼표, 자, K 세 번째다 삼. 가로 닫겠습니다. 자, 그래서 라지 함수로 십만 원, 정확하게는 뭐 십만 삼천 원이겠죠. 이 금액 대신에 라지 함수를 사용했습니다. 쉼표, true, 공백, 엔터 치시면 세 번째 큰 값에는 A가 들어갔어요. 자, 그래서 라지가 뭐였는지 한번 확인해 보면은 라지는 십만, 아이고, 이렇게 날짜로 나오면 여러분 이거 형식 바꿔주시면 돼요. 형식. 음, 됐어요. 자, 십만 삼천 원이라는 뜻인 거거든요. 그래서 결론은 내가 일월 실적이 어, 십삼만, 아니지, 일공삼공공공 이렇게 비교가 되는 거죠. 그죠? 일월 실적이 십만 삼천 원 이상이다 라는 식을 만들었는데 요 십만 삼천 원 대신에 라지를 썼다 라고 좀 기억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당연히 true죠. 음. 자, 이런 형태가 되도록 수식을 작성하셔야 돼요. 왼쪽에는 대상자, 오른쪽에는 십만 삼천 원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는 어, 짝수냐 홀수냐 판단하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if와 모드, 우리 모드가 뭐였어요? 나머지, 나머지 구하는 함수였습니다. 그래서 짝수, 홀수를 판단할 때는 뭘로? 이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영이면 짝수, 일이면 홀수, 그렇게 판단하는 거죠. 자, 나는 오랜만에 이 함수를 씁니다. 그러면 이 모드를 먼저 해볼, 해볼게요. 자, 넘버 세대수. 자, 짝수, 홀수는 이로 나눌 거예요. 그랬더니 일과 영, 일과 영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거는 논리식이 아니죠. 만약에 논리식이 되려면 true, false, true, false로 판단돼야 된다 그랬어요. 그래서 현재는 그냥 나머지가 나온 거지. 그래서 만약에 되고 싶으면 나, 그죠? 나머지가 영이다. 그죠? 나머지가 영이다 라는 식을 만들어 주셔야 돼요. 현재는 지금 요것만 완성된 거예요. 왼쪽에 나머지, 나머지만 표시가 된 거고 뒤에 는 영이다, 뭐 는 일이다 라는 값을 줘야 돼. 그래서 끝에요. 나는 짝수를 만약에 먼저 하겠다 그러면 는 영, 홀수를 하겠다 그러면 는 일이라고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나머지가 영이냐? 어, 난 영 아닌데 false, 영인데 true가 나온 거죠. 그러면 식을 잘 작성하신 거예요. 앞에다가 if 그리고 true를 찾아가는 거죠. 그래서 짝수, 그 다음에 홀수, 끝. 그러면 이제 true, false 영어가 아니라 짝수, 홀수 글자가 나오는 거죠. 자, 였습니다. 자, 이 같은 경우에도 나머지가 logical, 나의 나머지가 영이다. 나의 나머지가 일이다. 형태대로 해줘야 됩니다. 가운데에 부등호 썼고 왼쪽이 대상자, 나머지가 영이다 라는 식을 만드신 거예요. 자, 다음 오 번은요. 순위를 구할 겁니다. 총점으로 순위를 구해서 일 등이면 이 등이면 삼 등이면 그 외는 공백을 표시할 거고, 우리가 여러 개를 표시할 때는 어디에요? false. 어, false 자리에 if를 계속 만들어 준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순위 여러분 잘 기억하고 있는지 한번 복습해 볼까요? rank 점 eq 넘버는 뭡니까? 한 개의 점수, 쉼표 알이에프입니다. 자, 이 전체 점수를 줄 텐데 지금, 지금 이렇게 하면은 모양이 바뀌었잖아요. 이 커서 모양이 이렇게 되면 안 되잖아요. 끝에서부터 하겠습니다. 에프 사. 그리고 큰 수가 일 등입니다. 알이에프에서 가로를 닫을게요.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삼 등이잖아요. 그죠? 삼 등이고 다른 등수 나왔는지 확인해 보니까 어, 큰 점수가 일 등이고요. 순위는 잘 계산되었습니다. 그러면 이건 아직 논리식이 아니잖아요. 더블 클릭. 몇 등이다. 나는 일 등이다. 이렇게 일 등이다 라는 논리식이 완성이 되죠. 얘는 일 등은 아니에요. 현재는 일 등은 요것만 해당돼. 결론은 true, false로 나왔기 때문에 논리식을 잘 사용했다는 뜻인 거예요. 요거를 제가 한 번에 한번 해볼게요. 이제 if로요. 자, if rank, rank 총점 쉼표 전체 총점 절대 참조 가로 닫고 비교해야죠. 일 등이냐? 음, 일 등입니다. 그러면 true 자리에 금, 쉼표. 자, 여기까지 식이 정확하게 되었는지 여러분 꼭 확인되었다면 이렇게 false 자리에는 if를 복사하시면 돼요. 복사. 컨트롤 C, 컨트롤 V. 그러면 이와 은만 바꾸시면 아주 편하시고요. 자, 그 다음 자리도 false인지, 어, 맞아요. 그러면 컨트롤 V, 컨트롤 V 해서, 자, 여기가 잘 안 보이면 수식 입력줄에 가서 할게요. 삼 등이고 동. 그리고 마지막 false거든요. 공백 끝. 자, 그래서 엔터를 두 번 하시면 닫는 괄호는 얘가 해줍니다. 이 친구는 삼 등이었거든요. 동이 계산된 거예요. 나머지는 공백. 자, 그래서 첫 번째 if를 잘 만들어 주시고요. 첫 번째 if를 복사해서 사용을 했습니다. 그러려면 일단 랭크가 정확해야 되겠죠. 그리고 비교 일 등이다 라는 것까지 잘 확인이 되었다면 아주 이렇게 복사라는 방법으로 편하게 표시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육 번은 똑같아요. 어, 뭐가 똑같으면 순위가 똑같은 건데 좀 다른 게 있어. 뭐냐면 빠른 기록, 빠른 기록은 작은 수가 일 등이란 뜻으로 해석되겠죠. 작은 수가 일 등 되는, 그래서 랭크 할 때 옵션까지 주실 거예요. 그럼 랭크 먼저 한번 또 해보겠습니다. 랭크 점 이큐 넘버는 점수 한 개, 알이에프는 전체 점수. 이때 옵션을 주는 거죠. 뭐라고요? 일. 일을 주게 되면 작은 수가 일 등, 예, 빠른 기록으로 일 등이 매겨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단 등수가 정확해야 되겠죠. 그래서 빠른 기록 일 등, 가장 늦게 온 기록이 팔 등 된 거예요. 자, 그럼 이 등수를 가지고 일 등부터 삼 등까지는 입상이라는 글자를 표시하고 싶은데, 그러면 위에서 우리가 금은동 했던 것처럼 만들기에는 식이 너무 길어지고요. 자, 어떤 차이가 있느냐? 지금 만드셨던 금, 은, 동은 등수마다, 등수마다 값이 다르잖아요. 일 등, 이 등, 삼 등. 그러면 if가 길어지더라도 이렇게 작성을 해야 되고요. 자, 현재는 일 등, 이 등, 삼 등이 똑같은 글자, 똑같은 글자인 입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를 이하 삼이라고 한번 줘볼게요. 이하 삼. 자, 삼 이하는 일, 이, 삼을 얘기하는 거죠. 일, 이, 삼. 그래서 일, 이, 삼 등이 같은 글자, 입상을 표현한다면은 이렇게 삼 이하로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럼 몇 등까지가 true죠? 여기 true, true, true. 그렇죠. 이 세 개가 true라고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앞에 if를 사용하시고 바로, 어, true 자리에 입상 공백 주시면 false는 공백이고 그 true에 있던 것만 입상이 된다는 거죠. 자, 지금 제가 rank부터 먼저 했잖아요. 그죠? 그러면 if부터도 여러분 꼭 연습해 보세요. if rank, 자, 기로, 절대 참조, 그 다음에 쉼표 일 해라 그랬죠? 작은 수가 일 등. 그 다음 반드시 가로 닫아 주시고요. 직접이요. 이하 삼. 왜 이하 삼을 했죠? 일, 이, 삼 등, 일, 이, 삼 등, 삼 등 이하 같은 입상이라는 글자를 표현하기 위해서 예, 식을 하나로 이렇게 작성 가능하겠습니다. 그죠? 예, 공백이고 입상 나왔습니다. 이렇게 연습을 뭐부터 하는 게 더 나한테 더 유리한가, 정확한가, 쉬운가, 다양한 뭐 순서로 해보세요. 자, 다음 문제 칠 번입니다. 문제 칠 번은 필기가 필기 평균 이상이면 합격. 자, 그러면 여기도 일단 이 점수가 이상이면 평균 점수인데 이, 이길 모른다는 거죠. 그죠? 평균을 잘 모르겠네. 그러면 여기다가 average를 해보는 거죠. 그러면 점수 전체 줄게요. 엔터. 그러면 어, 평균이 몇 점인지 모르겠지만 이 친구는 평균보다 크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제가 여기를 절대 참조, 절대 참조를 해가지고 마저 결과를 확인해 보면 평균보다 큰 친구들은 이렇게 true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그죠? 자, 그러면 true, false를 잘 만들어냈구나. 앞에다가 if를 작성하게 되는 거죠. 저는 만약에 이제 한 번에 한번 해볼게요. if 필기가 이상이다. 누구? 평균 점수. 바로 여기에 예, 평균 average 주시고 전체 가로 닫고 예, true. 반드시 여기 true 자리에 여러분이 하고 싶은 합격이라는 글자를 적는 거죠. 그죠? 그래서 아까 미리 보셨던 true 자리에만 합격이 짝짝짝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내가 요 칠십팔 점 이상이다, 어떤 평균 점수, 평균 점수가 될 수 있도록 식을 만드셔야 되니까 함수를 오른쪽에 적으신 거예요. 자, 문제 팔 번입니다. If and or이 있는데 점수 A, B가 모두 팔십 점 이상이면 검정색 별을 표시할 거예요. 자, if 하시고 and 바로 들어가고요. 이 and 가로를 했더니 logical 일 번, 이게 논리식이라는 거죠. 그래서 점수 한 개 이상 팔십 자, 또 논리 이 번입니다. 논리 이 번 점수 B 팔십 이상. 그래서 논리식은 반드시 점수 하나씩 하나씩 비교하는 걸로 식을 만들어 주세요. 자, 다음은 어떡할까요? 만약에 여기서 쉼표를 누르면 삼 번이 나오잖아요. 삼 번은 없습니다. 가로 닫을게요. 자, and 가로를 닫으면 쉼표, true죠. true, true. 큰 따옴표 미음 한자로 예, 별을 표시했고요. false 공백입니다. 자, 모두 만족하겠다. 그리고의 and를 사용해서 모두 팔십 점 이상이면 별 표시하는 and 함수였고요. 자, 두 번째는 하나라도입니다. 하나라도는 또는이에요. 그래서 and 대신에 or만 쓰는 걸로 똑같습니다. 자, if or. 그래서 점수 하나씩, 또 점수 하나씩, 그리고 어떻게 해요? 가로 닫으면 true죠. true에 마찬가지로 예, 하시고 또 false 끝. 여기는 하나라도 팔십 점 이상이기 때문에 한 점수라도 팔십 점인 것이 예, 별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모두 그리고의 and, and 안에 logical 논리식을 하나씩 작성해 주시고 or이다. 그러면 or을 먼저 쓰시고 식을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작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드디어 마지막 구 번 if와 and, 어, or 잘못 들어갔네요. 자, 여기서는 필기가 필기 평균 이상이면 또 하나 더 있네요. 실기가 실기 평균 이상이면. 그래서 if 이고 and, 자, 누구입니까? 필기가 필기 평균 점수 에프사 가로 닫고. 요식 이해되세요? 이, 이 식요. 필기가 이상 필기 평균, 여기 하나의 식입니다. 자, 그리고 가로가 닫혀져야 쉼표를 누르면 logical 이 번, logical 이 번, 또 실기 점수죠. 실기가 이상이면 average 누구 거? 실기 점수들 절대 참조. 자, 이때 가로는 몇 번 닫을까요? 평균 닫고 또 그리고 and 닫고 두 번을 닫으셔야 이 true죠. 지금 내 위치가 true입니다. 합격, 나머지 공백 이렇게 해서 공백 나왔고 쫙 끄시면은 모두 만족. 필기가 필기 평균 이상, 실기가 실기 평균 이상일 때 식이 나왔습니다. 됐나요? logical 일 번, logical 이 번. 그리고 합격은 true, 공백은 false 이렇게 나왔습니다. 논리함수였습니다.